안녕하세요. 소름 채널 무당 백마장군.
오살입니다.
예지예요.
우리 계속 이렇게 가야 되니?
네.
오늘 이렇게 동네 탐방을 하면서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찾는 건데.
네. 와, 또 소리 들렸다.
어?
소리 들렸어.
아, 나 이 넝쿨집이 싫다니까. 이 넝쿨이 좋은 게 아니야. 어어. 아이씨, 진짜 무섭네.
아, 나 진짜 오늘은 퇴근하고 싶다. 나 진짜.
보디가드가 필요해, 우리. 퇴근하고 싶냐?
응.
아, 우리 진짜 극한 직업이에요, 선생님.
아니, 아까.
아니, 우리가 채널 컨셉을 왜 흉가로 잡아가지고 다른 데처럼 우리 먹방만.
그니까 왜 그랬을까? 어? 숲속에서 소리 났어. 숲속에서 소리 났어요, 지금. 들었지? 넌 어디 보냐?
아니, 오늘은 뒤 좀 볼게요.
왜?
아, 오늘 느낌 너무 안 좋아.
오늘 눈길이 너무 안 좋대. 어? 계속 소리 나, 숲속에서. 뱀은 아니겠지?
네?
뱀은 아니면 되지.
뱀은 아니.
어.
다들 이렇게 지쳤어요.
힘들어. 아니, 전편에 찍었을 때,
네.
그 부적이 많이 붙었던 그 집 있잖아요.
네. 그쵸.
거기서 기운을 다 뺀 거예요. 왜냐면, 정확하게 내가 봤을 때는 자살한 여자가 있긴 한디, 그만큼 부적을 붙였다는 거는 굉장히 영가가 많이 움직이니까 인간들이 무서워서 부적 붙이는 거거든?
네. 네.
근데 솔직히 끝나는 촬영을 할 때 내가 2848 눌렀는데 2점 안 되니까 이러는 거야. 그 얘도 답한 게 아니고 얘도 답한 게 아니고 영가가 피디님 뒤에 뭐가 확
뭐가 안, 왜 그래?
뭐가 확 지나갔어 지금. 뭐가 확 지나가 내 눈에서.
어?
뭐가 확 지나갔다고 지금. 아, 따라붙었나 본데 영가가.
어떡해요?
이 영가가 따라붙었나 봐. 이게 자살기 여자 같았거든. 그 약간 왜 지금 왜 우울증, 조울증 막 해갖고 아 소름 너무 끼친다.
네. 네.
아!
<laughs> 무서웠겠다, 예지씨. 선생님 왜 그렇게 해요? <laughs> 진짜 무서웠겠는데?
야, 씨발, 확 지나갔잖아, 지금.
아, 왜 그래?
왜 예지씨 뒤에 붙었어요? 귀신이?
확 지나갔다고. 들었지? 들었지? 숲속에서 지나가는 거.
어?
따라 붙었어.
잠깐만.
아니야, 지금 위험해, 지금. 나가 있어봐. 뷰피셜 나가, 빨리.
왜 울어?
나 지금 온몸에 다 소름이야. 빨리 나와.
왜 울어?
야, 술 다 섰어.
에?
술 다 섰어.
너무 무섭잖아.
와, 씨. 갑자기 거 봐. 와, 일단 나오세요. 거기서 지금 뭐가 따라 우리 영가
선생님, 나 그 지퍼라이터 탕 튕기는 소리 들었다?
그 라인으로 계속 움직여요. 근데 지금 내가 와, 온 몸에다 소름 끼치거든. 나 왜 울어?
너무 무서워. 나 저기 소리도 듣고 계속.
아니 진짜 이거 실화, 이거 지금 라이브야 우리.
응.
리얼이야. 제가 아까 할머니 뭐 실었을 때 그 옆집 앞집 그 뭔가를 내가 느꼈어.
응.
근데 여자가 자살한 느낌을 영적인 걸 느꼈어 내가.
응. 네. 응.
근데 아까 그 할머니가 뭐라 했어? 또라이 년이 있다 그랬지.
응.
근데 얘가 우리 쫓아온 것 같아. 지금 아까 예지적으로 확 지나가는 거야.
응. 네.
근데 또 좀 이따가 숲속에서 탁탁 소리 나잖아.
네.
위험하다고. 자살기라고. 자살기 걸리면 작살난다고. 옛날에 왜 그 뭐 자살기가 몸에 들어가서 빙의돼갖고 또라이 된 애가 있거든.
예. 네.
근데 뭐 여기 우리가 그렇게 될 건 없는데 저런 애가 지금 똘짓을 하고 있다는 영가가 또 뭐라고 소리 냈지 지금.
네. 네.
소리 냈어. 아, 이러고 소리 냈어 또 지금.
네.
와, 이 도시네.
아, 나 지금 이 태국 그 낙태병원 이후로 너무 무섭다.
예.
진짜 너무 무서워. 나 진짜 거짓말하는 거 아니고. 귀가 막 아파.
내가 좀 전에 저기서 온 몸에 서깃발이 장난 아니고 이 얼굴 피부가 마비 올 정도로 섰었어.
예. 응.
왜?
예.
초긴장 상태였어.
응.
근데 내 눈에 아까 피디님인데 싹 지나가더니 또 옆으로 확 지나가는 거야.
응.
그럼 장난친다는 거거든, 지금 귀신이 우리한테.
네.
한숨만 돌리고 들어갈게요.
어?
소리 나지?
예.
소리 난다니까. 이 밖에 나오진 않거든. 이 환한 데 나오지 않아요, 전현이.
예.
욕 나오네.
아, 귀신은 밝은데 안 나와요, 잘?
잘 안 나와요. 지 나와바리가 있거든. 오죽하면 문간 밖에다가 부적을 8개나 붙여놨겠냐고, 인간들이 살면서.
그니까요.
그만큼 저것이 죽어서도 사람을 갖고 농락했다는 거야. 왜? 또라이가 돼서 죽었으니까. 그냥 이쁘게 죽은 게 아니잖아. 아파서 죽고 이랬으면 괜찮은데, 아까 그 할머니가 뭐라 했어? 또라이 년이, 지금 소리 질렀지? 야, 소리 질렀지, 지금? 아, 그랬지? 또라이라니까, 저거. 귀신도 또라이라고, 저거.
뭔가 야 뿌옇게 연기 찬 것 같지 않냐 지금 저기?
그쵸? 안개 낀 것처럼.
안개 꼈어요 지금.
어씨.
안개가 꼈다고 지금 저기.
선생님, 나 저기 못 가겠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떻게 들어가?
나도 안 가고 싶어.
네.
그래서 아니 일단 촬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욕해야지 뭐. 씨발 신장님 장군님 군웅할아버지 군웅장군님 다 어쨌든 간에 다 이제 젊은 청춘의 여자 악기 잡기 우리한테 안 들어오게 방보살입니다. 오향봉입니다. 황예지입니다. 김입니다. 묻어두고 다른 데한테 도와주세요. 내 눈에 지금 내 눈에 눈 감고 봤죠? 착, 착, 착 들어왔었어. 그 뭔지 알죠? 옛날에 폐병원 찍어 뭐 봤지?
아니 방금 너가 <laughs> 이랬다고.
착, 착, 착 들어온다? 이게 지금 여기까지 쳐나오네. 미친년이네 저거. 어떻게 되지?
강원도 편 혹시 알아? 아, 강원도란다. 저기 어디지? 바닷가에 폐 휴게소.
그래. 다리 없고 막 이런 애들. 뭔 말인지 알아?
네.
그런 게. 근데 여기 여자네. 완전 여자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그래 가야지. 어떻게 할 거야? 예지.
선생님, 난 못 갈 것 같아.
에?
아, 못 갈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이 카메라 한 번만 진짜.
에?
선생님이 카메라 들고 한 번만. 이거 버튼
나 혼자만 들어가라고? 너무한 거 아니야? 무서워 죽겠네.
오쌤이랑 같이 딱. 딱
그 예지랑 여기 있어.
나 팥 좀 뿌리자.
예, 여기. 자.
팥 어딘데?
한번 못하게. 내가 민간인이라 내가 어쩔 수가 없네.
팥 좀 줘봐.
내가 편집을 잘 해볼게. 나 지금 못 갈 것 같아.
뒤돌아.
알았어.
뒤돌아 예지. 모자 써.
이렇게. 이거 누르면 안 돼요?
지금 안개 꼈지, 형봉아.
얘 절대 누르면 안 돼요?
야, 안개 꼈지, 지금.
아니, 이렇게 잡아. 편하게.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편하게 잡아.
이렇게 잡아도 돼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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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얘를 비춰줘야지 보여요, 이렇게. 그치.
내가 들을게, 내가.
아, 이거를 선생님 듣는데.
호라시, 아니, 내가 카메라를 들고 너 뒤에 있어.
선생님 듣는다고? 아, 선생님 잡으세요.
내가 들을게. 아니, 내가 들은다고. 이렇게 들고 가면 되잖아.
예, 맞아요.
갔다 올게요. 너 후라시 들어. 쟤랑 같이 있어, 하지 마. 아, 위험해. 진짜 위험해, 이거. 여러분, 일단 위험해서 PD님하고 우리 딸은 지금 배제하고, 여기 귀신의 농락이 있어서 여러분, 제가 얼굴은 또 소리 나냐? 지금 여기 지금 떼어놓고 가요. 이 도심인데 이 안에서 지금 여기 지금 자살한 영가가, 이 또라이 영가가,
아, 계속 뚝뚝 소리 나죠.
계속 울려요, 여기 밖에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위험하니까 민간인은 배제하고,
네.
다 털 다 섰어, 지금.
와, 씨.
일단은 최대한 저희가 찍겠습니다. 최대한 찍는데,
지금
야, 여기 못 가겠다, 무서워서. 야, 씨, 그래도 가.
아까까지 괜찮았다. 여기 딱 오니까 바로 이렇게 됐는데? 나 너무 추운데요?
신장님, 장군님, 군웅 할아버지, 군웅 대신 할머니, 군웅 장군님, 악기잡기에 농락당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방시제자, 오시제자 보호해주세요. 들렸어? 들렸어요, 여러분? 지금 이쪽 라인이 지금 귀신이 출몰하는 곳인데 아까 화면상에서 뭐가 저는 잠깐 봤거든요. 화면을 보면서 갈 때. 근데 지금 여기 이 라인이 자꾸 지금 여자 어? 들었지? 문 열었지?
찍 하는 소리, 찍 하는 소리, 찍 하는 소리 있죠.
어? 문 여는 소리.
네.
문 열어서 누가. 문을 열었어. 여기 화면이 너무 안 나와, 너야.
아니, 근데
후야씨를 잘 잡고 있어봐. 지금 바람이 한 점 없어.
바람이 한 점도 없는데 왜 나무까지 흔들리는 소리가 들려요?
근데 우린 추워. 여러분, 바람 한 점도 안 봅니다. 지금 나뭇가지가 하나도 안 흔들리는데 지금 여기 문도 열리고 어디서 지금 저희가 지금 귀신에 농락당하는 느낌이에요. 어?
봐봐, 계속 소리, 계속 소리, 계속 움직이고 있어.
어? 어디야? 씨. 어디서 지랄하는 거야 이거 지금? 어디서 지랄해 지금 이거?
계속 움직이고 있어.
어?
계속 움직이고 있어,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어. 지금 여기거든요. 이 지금 귀신들이 왕래하는 곳이 여긴데 이 여자가 죽은데 아까 저쪽 비춰줘야지. 카메라를 비추면 안 돼. 여기입니다. 여기서 자꾸 지금 우리를 농락하고 있어. 야, 씨.
큰 소리 들었어요? 그게 부딪히는 소리?
또 들어가고 싶네. 열받네, 나. 저 뭐 날라다닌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저 뭐 날라갔어, 지금.
그래?
뭐 허연 게 날라갔는데 좀 날라간 건지 지나간 건지 예명하고 아까 그 여자 하얗게 지나갔거든?
네.
뭐 훅 지나갔어, 앞에서. 이게 적외선 카메라로 바꿨어야 되는 건데 그냥 왔나 보다.
그럼 좀 더 잘 보이려나? 그죠?
잘 안 보여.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적외선 카메라를 바꾸면
다시 들어와. 피디님, 이거 적외선 카메라로 바꿔줘야 돼. 어? 적외선 카메라로 바꿔줘. 빨리. 더 안 보여. 환하게 하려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얘만 누르면 돼요. 예.
어떤 건데?
처음에 맨 위에.
오케이, 가자.
이거 후레쉬로 크게 비치면 얼굴 날라요.
네네. 네네네. 날라가. 오케이. 이제 보여. 이게 더 잘 보여. 후레쉬 크게 안 해도 돼.
없어도요?
어.
하긴 해야 되는데.
하긴 해야 돼, 살짝.
계속 소리 나. 어? 여기서 소리 나는데? 여기서 소리 나는데? 어? 들었어? 들었냐 너?
아니요, 못 들었어요.
응, 응 소리 못 들었어.
아, 응 소리 들었어요. 나 근데 아니 여기까지 갔을 때는 괜찮거든요.
호락씨 나한테 들이대지 마, 씨. 여러분 지금 미흡,
근데 왜 이 라인만 들어오면 이래요. 이 라인만 들어오면 이렇게 돼.
호락씩 치워봐. 어? 안 보여? 보여. 또 들렸다.
와, 진짜 진짜. 아, 짜증.
오금이 저려집니다, 솔직히. 왜? 지금 이게 귀신들의 농락이니까.
아니 근데 나 지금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어요.
어떻게 그러면? 전화 꺼?
저 겨울에도 추위 안 타는 사람이거든요. 나 오늘 왜 이렇게 추워요?
서늘하지? 일단 들어가 보자. 일단 여기 건물을 저희가 찍고, 여기도 더럽네, 기분. 아, 나 진짜. 일단 저쪽을 좀 피해서, 뭐냐, 여기? 물이야? 이거 물이냐? 어?
물이에요, 물.
와.
물이에요.
일단 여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저 피디님하고 우리 딸은 뺐어요. 왜냐면 지금 귀신 농락이 있어서. 이게 물이 있으면 사람이 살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가 어떻게 건너가지? 난리가 났어요. 와, 씨. 제 얼굴이 안 보이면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제 바닥에 물입니다. 물이 고여 있습니다. 될 것 같지? 응? 이게 뭐냐, 근데. 오케이. 어우, 씨, 미끄러. 일단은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와, 사람이 어떻게 산 거야, 도대체. 야, 향봉아, 야, 겁나 추워. 여기 겁나 춥다, 너. 왜 추워, 여기? 와, 겁나 추워. 서늘하지?
밖에
더 추워. 밖에보다 더 추워, 지금. 여기 영가가 있다는 건데, 그러면? 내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
뭐야?
뭔 소리야? 옹했어, 지금.
아니, 여기서 이렇게 오는데 훅 하고 뭐가 지나갔어 지금.
와, 어떡하냐? 여기 산이네, 바로. 오씨. 바로 산이야, 산. 와, 이거. 여러분, 이거 지금 사람이 살 수 없는 거, 이게 뭐니? 응?